더 올리 웨이 투두 그레이트 워크 이즈 투 러브 원 유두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. 스티브 잡스. 액션 스피커스 라우더덴 워즈. 행동이 말보다 크게 말한다. 네이브러의 민컨. 노잉 이어셀프 이즈 더 비기닝 어브 올위즈덤 자기 자신을 알기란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. 아리스토텔레스. 에이퍼선 우 네버 메이드 어 미스테이크 네버 트라이드 애니싱 루. 잘못을 범한 적이 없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것이다. 알버트 아인슈타인. 더 올리 웨이 투 프리딕트 더 퓨처 이즈 투 크리에이트 e 미래를 예측하는 유일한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. 피터 드러커인더미 h e m 디퍼 d l 라이즈 아포 f f 티 어려움 가운데 기회가 있다. 알버트 아인슈타인 프리덤 이즈 나트 워스 n 빙 이프 o 더즈 나트 인클루드 더 프리덤 투 메이크 미스테 t i n 자유란 실패할 자유를 포함하지 않는 한 가치가 없다. 마트마간디 라이프 이즈 릴리 심 a 버 l 인시스트 p 메이킹 u t 플 e 케이터드 인생은 정말 단순한데 우리는 복잡하게 만들려고 공짜. A day without laughter is a day wasted. 웃음 없이 보낸 날은 낭비한 날이다. 찰리 채플린